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입니다. 토론토에서 활약 중인 류현진 선수 소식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오늘 시즌 십삼 승을 기록하며 팀의 사 연승 기세를 오 연승까지 이어갔습니다. 팔월 내내 아쉬운 경기력의 류현진은 이번에 와일드카드 일 위 팀인 양키스를 만나며 자신과 팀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 중요했던 경기에서 류현진 선수는 육 이닝 삼 피안타, 무사사구 육 탈삼진, 무실점, 뭐 그야말로 완벽한 기록을 보여주며 양키스전 팔 대 영 승리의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쾌조의 스타트로 첫 이닝에 백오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구속을 보였으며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볼넷 하나 없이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육 이닝까지 팔십 개의 공을 던진 류현진이 마운드에서 내려가자 현지 팬들은 몬토요에게 왜 류현진을 이렇게 빨리 빼는 것이냐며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 류현진 선수는 인터뷰에서 모든 구종이 올 시즌 들어 힘이 가장 좋았다며 좋은 컨디션이었다고 밝히면서 팬들은 더욱 이에 대한 의문을 가졌는데요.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안 던지던 슬라이더를 오랜만에 많이 던졌다고 밝히면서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 팔십구에서 잘 멈췄다고 전했습니다. 몬토요 감독 역시 이러한 류현진의 모습에 팔십구만의 교체는 부상 예방 차원이라며 류현진 선수가 투혼을 보여준 경기임을 알고 있었다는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류현진은 슬라이더를 던지게 된 배경에는 로비 레이의 투구 내용을 많이 공부했다며 현재 잘 던지고 있는 동료의 투구 역시 철저히 분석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몸의 부담 때문에라도 빠른 슬라이더를 봉인해 놓은 것인데 자신과 팀의 위기 상황에서 류현진 선수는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슬라이더까지 활용하고 다만 최대한 효율적인 피칭을 통해서 경기를 운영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류현진 선수의 강한 의지는 인터뷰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이제 등판할 수 있는 경기가 몇 차례 남지 않았는데 모든 타자를 상대로 집중해서 공을 던지겠다. 류현진 선수와 몬토요 감독이 밝힌 팔십구 교체에 대한 배경을 듣고 해외 팬들은 그제서야 납득하며 좋은 결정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이를 알게 해줘서 고마워. 몬토요 감독 싫어하는 사람들이 근거 없이 비판하는 거 정말 지친다. 확실히 이제는 좀 이해가 가네. 아주 좋은 아이디어야. 에이스를 무리시켜서 망가뜨리는 건 우리가 절대로 해선 안 될 일이지. 왜 그렇게 일찍 내려갔나 싶었는데 업데이트 정말 고마워. 이 팬들은 류현진 선수의 몸이 특별히 안 좋은 것은 아니라는 소식에 더욱 안도하며 모든 것을 매 경기에 던지려는 류현진 선수의 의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위기 상황에 류현진 선수가 보여준 의외의 피칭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현재 플레이오프 자리까지 세 경기 차이인 블루제이스 역시 희망이 되살아난 이유입니다. 오늘 류현진 선수의 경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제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